안녕하세요, 시청자 여러분. 오늘 저희는 인류 문명을 획기적으로 변화시킨 5가지 혁신 기술을 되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. 첫 번째는 불의 발견입니다. 불은 인류에게 따뜻함과 빛을 제공했을 뿐 아니라 음식을 익혀 먹으면서 생존율을 크게 높였습니다. 또한 금속을 재련하여 도구와 무기를 제작하는 기술 발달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 두 번째는 농업혁명입니다. 수렵과 채집에 의존하던 인류는 농업을 통해 식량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게 되었습니다. 이는 정착 생활을 가능하게 했고 잉여 생산물을 축적하면서 사회의 분업과 문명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. 세 번째는 문자 발명입니다. 문자는 지식과 정보를 기록하고 전달하는 혁신적인 수단이었습니다. 이를 통해 인류는 과거의 경험을 공유하고 문화를 계승하며 더 나아가 과학과 예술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. 네 번째는 인쇄술의 발명입니다. 인쇄술은 책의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여 지식의 보급을 가속화했습니다. 이는 르네상스와 종교개혁 등 역사적인 변혁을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인터넷의 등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인터넷은 전 세계를 연결하는 정보통신 기술의 혁명이었습니다. 시공간의 제약 없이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할 수 있게 되면서 인류의 삶은 더욱 풍요로워졌습니다. 오늘 준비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큰 힘이 됩니다.